두 장의 킹카드를 앞면으로 두고 마술을 시작하겠습니다. 관객이 원하는 카드 한 장을 뽑아달라고 합니다. 이 카드를 잘 기억해 주세요. 두 장의 킹 사이에 관객 카드를 끼웁니다. 세 장의 카드를 모아서 바닥에 내려둡니다. 손에 든 카드를 잘 봐주세요. 네 장의 에이스로 바뀌었습니다. 옆에 빼둔 카드덱을 펼쳐볼게요. 두 장의 킹 카드 사이에서 관객이 뽑은 카드가 나타납니다.